안녕하세요. 커피앤톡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사연은 42살 여자분의 사연인데요. 20년 만에 전 남편의 충격 진실을 알게 되셨대요. 대체 무슨 일이 있으셨는지 바로 사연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이 사연을 보내기까지 몇 번이나 글을 썼다 지웠다를 반복했는지 몰라요. 일단 지금은 전 남편인 사람을 편의상 남편이라고 칭하고 글을 쓰겠습니다. 저는 여태 인생을 살면서 크게 행복했던 적이 없었어요. 후회되는 일들만 반복되는 인생이었죠. 제 인생이 언제부터 꼬였는지 생각해보면 20살 때부터였던 것 같아요. 그 당시 대학에 떨어진 저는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재수학원에 다녔어요. 사실 공부하는 거리가 먼 저였는데 부모님께서 무조건 대학은 가야 된다고, 인서울은 해야 된다고 하셨거든요. 왜냐면 저희 집이 음식 장사를 하는 집안이에요. 고깃집을 하는데 장사가 아주 잘 돼서 서울에서 내놓으라 하는 자리에서도 15년 이상을 굳건히 버텼어요. 저희 부모님 음식점으로 돈은 좀 만지셨지만 학벌은 아예 없는 분들이시라 주변에서 학벌 짧다는 소리를 많이 들으셨어요. 머리에 든 건 없고 음식점으로 졸부됐다는 소리요. 그래서 학벌에 대한 자격지심이 매우 심하셨죠. 그러니 자식들은 무조건 대학에 보낸다는 일념 하나로 사셨어요. 저희 아버지 저 어렸을 때부터 저희 친오빠한테는 검사님이라고 부르셨고 저한테는 의사 선생님이라고 부르고 다니셨어요. 그렇게 자주 불러줘야 검사되고 의사된다고요. 집에 돈은 있으니 과외니 뭐니 부족함 없이 저희 남매에게 투자를 하셨고 하고 싶은 것들은 돈에 구애받지 않게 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이런 아버지의 바람과는 달리 저희 친오빠는 검사가 아니라 죄를 지어 경찰서에 들락날락했고 저는 의사가 아니라 20살이 되자마자 산부인과를 다녔어요. 제가 재수학원에 다녔다고 했잖아요. 근데 거기서 저보다 8살이나 많은 학원 강사와 눈이 맞았죠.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연애를 하다가 임신이 되었어요. 그렇게 아버지 가슴에 대못을 박았고 아버지는 이 사실을 알자마자 고혈압으로 쓰러지시기까지 하셨죠. 자식으로 불효라는 불효는 다 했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 뭔 놈의 콩깍지가 쓰였는지 이런 아버지 엄마의 모습이 짜증만 났죠. 그냥 반항하기만 급급했던 것 같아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살겠다는데, 사랑하는 사람 사이에서 애가 생겨서 낳겠다는데 왜 그러냐고 부모님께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죠. 그러니 저희 부모님은 아이 낳는 건 절대 안 된다고 하셨어요. 네 인생은 생각 안 하냐고, 남은 인생 어떻게 살려고 하냐고 하셨죠. 하나밖에 없는 딸내미 남들한테 손가락질 받게 하는 거 두고 볼 순 없다고 하시며 그냥 남들이 사는 것처럼 똑같이 살라고 하셨어요. 네 나이 또래 여자애들은 이쁜 옷 입고 화장하고 대학 다니는데 너는 목 다 늘어난 티셔츠 입고 애 키우고 싶냐고 하셨죠. 전 그런 부모님께 또 한 번 가슴에 못질을 했는데 난 어차피 엄마 아버지 닮아서 머리도 나빠. 내 몸에 장사꾼 피가 흐르는데 그 피 어디 가겠어? 내가 무슨 대학이야. 나 대학 갈 생각도 없었고 공부도 하기 싫었어. 하며 친오빠까지 들먹였어요. 사기쳐서 옥살이하는 오빠보단 내가 낫지 뭐? 나는 죄는 안 지었잖아. 임신한 게 죄라도 돼? 그럼 이 세상 임산부들은 다 죄인이겠네? 라며 하지 말아야 될 말들까지 내뱉었어요. 제가 왜 그랬나 모르겠어요. 후회해도 이미 내뱉은 말은 다시 주워 담을 수 없었죠. 그렇게 전 대학이 아닌 엄마로서의 삶을 택했고 잘 살 수 있다고 호언장담했어요. 8살 많은 학원 강사였던 제 남편은 학원에서 사회탐구를 가르쳤는데 시간제 강사였어요. 남편은 강사가 본업이 아니라 일종의 아르바이트였어요. 남편이 사법고시를 준비하고 있었거든요. 워낙 자기네 집이 찢어지게 가난해서 이런 집에서 성공할 수 있는 길은 고시밖에 없다고 생각했대요. 학원에서 일하는 걸로 생활비랑 책값이랑 용돈을 벌었고 혼자 서울에 올라와 신림동 고시원에서 사는 사람이었죠. 제가 처음 임신 소식을 남편에게 알렸을 때 후회하냐고 물어봤어요. 근데 절 보고 웃으며 후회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저랑 뱃속의 아이는 무조건 책임지겠다고 하며 사법고시 꼭 붙어서 행복하게 해주겠다고 했어요. 그땐 그 말조차 참 든든하고 믿음직스러웠어요. 남편에겐 홀어머니 한 분이 계셨는데 연세도 굉장히 많으셔서 막내인 남편에게 별로 관심이 없으셨어요. 그래서 남편이 뭘 하든 신경을 쓰지 않으셨죠. 그 때문에 남편이 제멋대로 하는 게 있었던 것 같아요. 남편은 본인 어머니가 워낙 시골 분이시고 연로하셔서 자기가 뭘 하는지도 모른다고 했죠. 얘기를 들어보니 방목 수준이 아니라 거의 부모 없는 자식처럼 살았더라고요. 오죽하면 시어머니를 딱 한 번 뵙고 남편과 같이 살았으니까요. 처음 인사를 드리러 갔을 때도 이제 구남매 다 보냈다고 여한이 없다고 그러셨어요. 암튼 저희 집에선 남편을 도둑놈보다 더 도둑놈처럼 생각했기에 인사 온 남편에게 엄마는 소금 한 바가지를 뿌리셨고 쫓아냈어요. 그래서 결혼식은 뭐 꿈도 못 꿨죠. 결국 전 집을 나와 남편이 살고 있던 한 평짜리 고시원 원룸에 들어가 살았어요. 남편은 낮에는 재수학원에서 강의를 하고 밤에는 새벽까지 공부를 했어요. 이런 남편의 모습에 저도 집에서 뭐라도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고 부업으로 부품 조립하는 일을 했어요. 개당 몇십 원짜리 일이었는데 태교를 부품 조립으로 한 거죠. 남편과 우스갯소리로 나중에 우리 애는 엔지니어 되는 거 아니냐고 했었는데 이런 사소한 일들에도 행복했어요. 그리고 이런 행복이 영원할 줄만 알았습니다. 근데 왜 좋지 않은 일은 한꺼번에 닥칠까요? 하늘이 제게 벌을 내리는 것 같았어요. 임신이 되고 6개월 뒤 저희 아버지가 돌아가셨다는 말을 듣게 되었습니다.
저 때문에 쓰러진 아버지는 1년이 채 안 돼 돌아가신 거죠. 원래 고혈압이시고 심장까지 약하셨는데 전 그런 아버지에게 용서받지 못할 말들을 내뱉었으니 저 때문에 돌아가신 거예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아버지가 계신 납골당에 가면 고개를 제대로 못 들죠. 너무 죄송스러워서요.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집안의 가세도 점점 기울어졌어요. 고깃집을 도맡아 하시던 아버지가 안 계시니 아무것도 모르는 저희 엄마는 주방장들과 직원들에게 무시를 당하셨어요. 그리고 아버지라는 무서운 존재가 없으니 직원들도 굉장히 나태해지고 손님들에게도 불친절해졌죠. 집안의 남자들은 다 부재 상태이니 남편 없는 과부의 엄마를 다들 우습게 봤어요. 지금은 그런 게 많이 없어졌는데 그 당시엔 여자들이 뭘 하려고 해도 여자가 뭘 아냐 라는 식이었죠. 저희 남편은 샌님이라 사업과는 완전 동떨어져서 본인 관심 밖이었고요. 엄마가 힘들다는 소리를 듣고 배가 불러 엄마를 찾아갔을 때 엄마는 제게 대번 소리를 지르시며 누구신데 여길 기어 들어오세요? 이제 와서 뭐 콩고물이라도 떨어질 줄 알고 찾아왔어요? 당신한테는 줄 돈 단 1원도 없으니까 나가세요. 라고 하는 엄마에게 엄마, 나 돈 달라고 온 거 아니야. 갑순이 이모가 엄마 많이 힘들어한다고 한번 가보기라도 하라고 해서 걱정돼서 온 거야. 장사하는 것도 많이 버거워하고 몸도 많이 안 좋다고 해서 라고 하니 그러니까 댁이 누구신데 날 걱정하냐고요. 나 혼자 알아서 잘 살 테니까 당신은 우리 집안일 끼어들지도 말고 신경도 쓰지 마세요. 그냥 남남처럼 살자고. 내가 오죽했으면 호적에서 당신 파버리려고 알아보고 다녔겠어? 라고 하셨죠. 그렇게 엄마에게 매몰차게 쫓겨난 뒤로 제게 말도 못할 또 하나의 시련이 찾아왔어요. 38주하고 4일 되던 날 뱃속에 저희 아기가 원인 모를 심정지로 하늘나라에 가게 되었어요. 벌을 받는 것 치고 너무 가혹한 일이었죠. 곧 다시 만나자라는 말만 반복하며 남편과 부둥켜 안고 울었어요. 한 5개월 동안은 폐인처럼 아무것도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제 소식은 알지 못했던 저희 엄마. 그래도 자식이고 딸이라고 출산을 했는지 알고 미역국이며 흰 쌀밥이며 바리바리 싸서 절 찾아왔더라고요. 엄마에게 힘겹게 이 얘기를 하니 세상에 엄마는 되려 잘 됐다며 네 아버지가 널 도왔다고 이왕 이렇게 된 거 엄마 따라 집으로 가자고 하셨어요. 이 말을 듣는데 너무 화가 나 엄마 보고 미쳤다고 했네요. 정신이 나갔어도 정도껏 나가야지. 어떻게 그런 소리를 할 수 있냐고. 엄마의 말로 두 번 다시 나 찾아오지 말라고 했어요.
그땐 그 말이 절 위한 말이 아니라 비수였죠. 그리고 그 이후부터 남편과의 사이도 점점 멀어지게 되었어요. 남편은 바쁘다는 핑계로 학원과 시험 공부에 매진을 하였고 그렇게 5년이란 세월을 기다려줬어요. 남편은 학원에서 돈벌이 하던 것도 그만두고 제가 돈을 벌며 사시 뒷바라지를 했죠. 하지만 매번 번번이 시험에 떨어졌어요. 1차가 붙으면 2차가 떨어지고 어느 해는 1차도 붙질 못하고 그럴 때마다 싸우는 날들은 점점 더 많아졌죠. 그리고 6년째 되던 해 남편이 딴짓을 하고 다닌 걸 알게 되었고 뒷바라지 하던 나만 등신이고 머저리였다며 서로 갈 길 가자고 내 꽃다운 20대 당신한테 바친 것만으로도 억울해 죽겠다고 하며 헤어졌어요. 남편과 헤어지고 나니 저는 빈몸뿐인 껍데기였네요. 거리에 나와 어딜 가야 할지도 모르겠고 한동안 버스 정류장에 앉아서 있었어요. 그리고 결국 갈 곳은 하나, 엄마였죠. 일단 저희 집 가게를 찾아갔어요. 근데 가게에 찾아가니 저희가 하던 고깃집은 온데간데 사라지고 가전제품 파는 곳이 들어와 있었죠. 들어가 물어보니 고깃집이 빠진 지 벌써 4년이 넘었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 집 진짜 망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 집으로 엄마를 찾아갔습니다. 근데 집도 이사를 했더군요. 엄마의 지인 이모들에게 물어 물어 엄마를 찾아갔을 땐 달동네 비슷한 판자촌에서 엄마가 살고 있었고 그 많던 재산은 사기를 당해 싹 다 날려버린 상태였어요. 하늘이 무너지는 것만 같았습니다. 제가 진짜 죄인이었죠. 그렇게 저는 이날이 때까지 엄마와 단 둘이 살면서 엄마를 모시고 있어요. 15년 동안 안 해본 일이 없을 정도로 열심히 살았죠. 이게 제가 저지른 죄를 사하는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저는 낮에는 백화점에서 의류 판매를 하고 밤에는 홈쇼핑 야간 상담 일을 했어요. 24시간 중에 3, 4시간만 자면서 악착같이 살았죠. 그 덕에 판잣집에서 나와 빌라 지하 셋방살이는 할 정도가 되었어요. 지금은 어엿한 의류 매장 매니저까지 되었고요. 저희 엄마도 15년 동안 안 해본 일이 없으셨는데 배달일이며 세차장 일이며 몸으로 하실 수 있는 일들은 다 하셨어요. 이렇게 살았는데도 수중에 돈 1,000만 원이 없더라고요. 그냥 한 달 먹고 살기 빠듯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엄마에게 저도 아픈 손가락이었지만 더 아픈 손가락인 저희 친오빠가 1년에 뜯어가는 돈도 만만치 않았죠. 사업이다 뭐다 하며 가져가는 돈이 많았어요. 같이 살면서도 생활비 한 번을 내놓은 적이 없는 인간이었죠. 평생을 고생만 하던 저희 엄마. 이제는 좀 생활이 나아질까 했는데 하늘도 무심하시지. 벌을 내리려면 저한테 내리지. 이런 착한 엄마에게 췌장암 3기라는 병을 줬어요. 엄마가 하도 소화가 안 되셔서 동네 병원에 내원을 했는데 동네 병원에서 CT를 찍고 췌장암이 의심된다고 큰 병원에 가보라고 했대요.
그래서 저랑 같이 대학병원에 가서 검사를 다시 했는데 췌장이 12지장을 누르고 있어 위에 음식물이 가득 차 있다고 했죠. 그 얘기를 듣는데 다리가 풀려 병원 바닥에 주저앉아 버렸네요. 조직검사를 진행하니 종양 크기가 8cm 정도라고 했어요. 엄마는 수술은 안 받겠다고 그냥 이렇게 살다가 아버지 곁으로 간다고 하셨어요. 당장 수술비도 없는데 어떻게 수술을 받냐고, 이제 그만 살아도 된다고 하셨어요. 본인 나이 68세면 살 만큼 살았다고 하는데 이 소식을 들은 오빠가 세상에 현금으로 돈 1,000만 원을 가지고 와 엄마한테 내밀더니 이 돈으로 수술을 하라고 하는 겁니다. 오빠한테 1,000만 원이라는 돈이 있을 수가 없거든요. 저는 대번 이 돈 어디서 났냐고 했어요. 또 뒤에서 나쁜 짓 하고 가지고 왔냐고 소리를 질렀죠. 그러니 아니라고 아니라고 하는데 이상한 게 한두 개가 아니었어요. 매번 엄마 병원 다닐 때마다 병원비를 현금으로 본인이 턱턱 내는 겁니다. 카드도 아니고 현금이라니. 이런 오빠가 아무래도 의심스러웠고 꿍꿍이 가득한 저 돈으로 엄마 병원비를 내는 게 엄청 찝찝했어요. 만약에 저 돈이 깨끗하지 못한 돈이라면 그게 엄마를 더 옥죄이는 거였죠. 그래서 오빠를 미행하기로 생각을 했어요. 오빠 말로는 자기가 부잣집 대저택에 취직이 돼서 집 관리를 하면서 차 운전까지 해준다고 했는데 그 말이 사실인지 몰래 오빠를 뒤따라갔죠. 근데 정말 오빠 말대로 북한산 바로 밑에 자리 잡은 으리으리한 대저택으로 오빠가 들어가는 겁니다. 저는 한동안 오빠가 다시 나올 때까지 밖에서 오빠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리고 한 1시간 정도가 흘렀을까요? 아침 8시가 되니 그 집 대문이 열렸고 어떤 한 남자와 저희 오빠가 대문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남자의 얼굴을 뚫어져라 쳐다보곤 저는 말문이 막혀 그 자리에 그대로 경직이 되어버려 움직일 수도 없었네요. 그 남자, 15년 전에 제가 떠난 전남편이었습니다. 말끔해진 모습으로 정장까지 차려입었는데 속으로 저 사람 변호사가 됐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왜 오빠가 저 사람 집에서 일을 하는 건지 어떻게 된 일인지 궁금한 게 한두 개가 아니었지만 저는 일단 그냥 모른 척하고 얼굴을 가린 채 내려가고 있었는데 그 사람이 타고 있던 오빠가 몰던 차가 저와 정면으로 마주치게 되었고 그 차도 저도 마치 시간이 멈춘 것 마냥 그 자리에 그대로 서 있었어요. 그러더니 오빠가 그 사람에게 뭐라고 말을 하고 내려서 수영아, 너 여길 어떻게 찾아온 거야? 너 설마 오빠 뒤따라온 거야? 라고 하는데 저는 오빠에게 왜 오빠가 저 사람 집에서 나오고 저 사람 차를 운전하고 있냐고 했어요. 그러니 전 남편도 차에서 내려 제게 다가왔고 일단 차에 타라고 하더라고요. 신수가 훤한 전 남편의 모습에 말이 입 밖으로 나오지 않았죠. 그리고 차에 타서 전 남편으로부터 20년 동안 숨겨온 충격적인 진실을 듣게 되었습니다.
제가 아이를 잃고 나서 저희 엄마가 전 남편에게 계속 저를 놓아주라고 했었대요. 그렇게 끌고 끌은 시간이 5년이란 시간이었다고 하더라고요. 5년이 되었을 때 전 남편도 저를 놔줘야겠다고 생각이 들었고 20살 꽃다운 나이에 본인을 만나 꽃도 못 피고 이렇게 지고 있는 모습이 안쓰러웠다네요. 그래서 일부러 딴짓을 했던 것처럼 제게 오해를 사게 했고 제가 본인을 떠나게끔 했었대요. 그렇게 제가 전 남편을 떠나고 4년 뒤 남편 고시생활 12년 만에 사법고시에 합격을 했대요. 37살의 나이에 합격을 해서 50이 된 지금까지 혼자 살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 법원에서 우연히 저희 오빠를 만나게 되었고 국선 변호인에게 변호를 맡아서 재판을 하러 다닌 오빠 변호를 전 남편이 대신 돈도 받지 않고 맡아주었다네요. 저는 오빠가 3년 전에 재판을 받으러 다닌 것도 몰랐습니다. 오빠랑 같이 산 지 1년도 안 되었으니까요. 그렇게 승소를 하고 난 뒤에 전 남편은 오빠에게 개가천선하겠다고 약속을 하면 본인 집에서 집 관리하고 운전기사로 채용을 하겠다고 했대요. 그 돈으로 월급 받으면 집에 생활비라도 보태라는 식으로요. 그러다 저희 엄마 아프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고 수술비가 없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대요. 그래서 오빠에게 돈 1,000만 원과 병원비까지 현금으로 준 거고요. 저는 이런 전 남편의 호의가 당황스러워 어떻게든 갚겠다고 했죠. 그러니 전 남편은 큰 한숨을 쉬며 내가 당신한테 해준 게 아무것도 없었잖아. 그 흔한 웨딩드레스도 못 입혀줬고 우리 아이 떠났을 때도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잖아. 그때 내 자신이 얼마나 한심스러웠는지 몰라. 내가 당신한테 해줄 수 있는 말이라곤 조금만 기다리라는 말뿐이었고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더라. 나이는 나이대로 먹고 당신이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아무리 생각해도 당신을 붙잡고 있는 게 내 욕심 같았어. 세상이 사랑만으로는 살 수가 없더라고. 그렇게 당신 보내고 나서 다시 데리고 올 거라고 다짐하고 또 다짐했었어. 그게 언제가 됐든. 그래서 재혼도 안 했고. 근데 우연히 형님을 만나서 당신 얘기를 듣게 된 거야. 그러니까 돈 갚겠다는 소리 하지 마. 당신한테는 더 주고 싶은 게 내 마음이야. 나 뒷바라지 해주고 얼마나 고생 많았어. 일찍 당신을 찾아가지 못해서 미안할 따름이지. 라고 하는데 그 말에 하염없이 눈물만 흘렸습니다. 전 남편이 준 돈 덕분에 엄마의 수술도 잘 받을 수 있었어요. 엄마도 전 남편 얘기를 듣고는 내가 어떻게 그 사람을 볼 수 있겠냐고 내가 죄인이었다는 말만 하셨죠. 전 남편도 엄마 병원에 찾아와 엄마 손을 잡아주며 그동안 정말 죄송했다고 이렇게라도 해야 제가 어머님께 용서를 구할 수 있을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엄마는 수술 잘 끝내시고 항암 치료까지 잘 받으셨어요. 제 인생에도 이런 날이 있었네요. 항상 불행하다고만 생각했었는데.
전 남편이 은인 같았고 고맙고 미안하고 마음이 편치 않았어요. 아무튼 이 복잡한 심정을 어떻게 글로 설명할 수가 없게 희비가 교차했죠. 전 남편은 오빠는 계속 본인이 채용하겠다고 했어요. 그리고 힘든 일 있으면 무조건 얘기하라고 하는데 대답은 안 했습니다. 그냥 염치 없지만 우리 집을 도와줘서 고맙다고만 했어요. 저도 지금은 전 남편을 어떻게 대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한번 끝난 인연인데 다시 붙인다고 붙여지는 것도 아닌 것 같았고요. 지금처럼 열심히 제 일하면서 엄마 모시면서 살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제 긴 인생 얘기를 해보았는데요. 살면서 누구한테도 이런 이야기를 해본 적이 없어요. 익명의 힘을 빌려 해보았는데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네요. 제 얘기를 들어주시는 분들도 힘든 일이 있다고 좌절하지 마시고 잘 이겨내셔서 항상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건강 잘 챙기시고요. 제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사례자분의 글을 읽어보았는데요. 그동안 너무 마음고생이 많으셨을 것 같아요. 감히 제가 어떤 식으로 위로를 해드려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전 남편분이 사례자님을 정말 많이 생각하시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례자님 어머님께서도 수술 잘 받으시고 항암 치료까지 잘 받으셨다니 정말 다행이십니다. 건강 잘 챙기시면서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마음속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커피앤톡이었습니다. 오늘도 제 채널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